기독교 강요 3권 제12장 다섯 번째, 자기 자신에게 도취되어 스스로 높아진 것을 버려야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됨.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완전함에 대한 이러한 고찰을 떠나서 우리 자신에게로 내려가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자. 다만 우리 자신에 대한 아첨과 맹목적인 자기 사랑의 정서를 버리고 그렇게 하자. 우리는 이 점에 대해서 대단히 눈이 멀어 있다. 우리는 자기 탐닉의 전염병에 대해서 아무도 경계하지 않는다. 우리 모두에게 본성상 이러한 성향이 내재한다는 사실은 성경은 솔로몬을 통하여 다음과 같이 선포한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또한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그렇다면 무엇인가? 사람은 이러한 망상으로 방면이 되는가? 결코 그렇지 않다. 동일한 본문에 덧붙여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 사람은 외적인 의의 가면을 쓰고 자기 자신을 위안하지만 그 마음의 은밀한 불순함조차도 여호와는 자기의 잣대로 측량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된다. 그러므로 이런 아첨으로써 얻은 유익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자기 자신을 기만함으로써 알면서도 기꺼이 자기 파멸의 길에 들어서는 우를 범하지 말도록 하자. 진정 우리 자신을 똑바로 규명하려면 반드시 우리의 양심이 하나님 심판자 앞으로 소환되어야 한다. 그리하여 우리의 사악함에 도사리고 있는 은밀한 곳이 완전히 벌거벗겨진 채로 그 심판자의 빛 가운데에서 드러나야 한다. 그렇지 않다면 그 사악함은 너무나 깊이 숨겨져 있어서 들춰낼 수 없을 것이다. 오직 그때에만 우리는 다음 말씀의 가치를 분명히 깨닫게 될 것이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리야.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랴. 하물며 악을 저지르기를 물마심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을 용납하시겠느냐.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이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리고 우리는 또한 욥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전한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리라 라는 말씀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옛날에 선지자가 이스라엘에 대하여서 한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이라는 불평은 한 세대만이 아니라 모든 세대에 적용된다. 실로 그는 여기서 구속의 은혜가 임할 모든 사람을 포함해서 지칭하고 있다. 이렇듯 엄정한 시험을 통하여 완전한 좌절을 겪고 경악에 빠지게 되었어야 비로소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을 준비를 하게끔 된다. 자기 자신의 역량이 그 은혜를 누릴 만큼 된다고 여기는 자는 모든 높아진 것을 먼저 겸손하게 낮추어야 한다. 그렇지 않다면 그 기만에서 벗어날 수 없다. 잘 알려진 다음 말씀이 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여섯 번째, 하나님 앞에서의 순수한 겸손. 그러나 우리가 완전히 무능하고 무익하게 되어 전적으로 하나님의 자비에 의뢰하지 않는 이상 무슨 방법으로 스스로 겸손해질 수 있겠는가? 우리에게 여전히 무엇이 남아있다고 생각한다면 나는 그것을 겸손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겸손하게 의식해야 한다는 것과 우리의 의의가 자리할 여지를 마련해야 한다는 것, 이 두 가지를 함께 연결하는 자들은 지금까지 치명적인 위선을 가르쳐왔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의식하는 것과 고백하는 것이 서로 배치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사악하게 속이는 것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진정 우리는 마땅히 의식해야 할 것만 의식해야 한다. 그렇게 하려면 우리 안에 있는 나의 자랑거리가 된다 싶은 것은 무엇이든 즉시 짓밟아 버려야 한다. 그러므로 여호와가 겸손한 백성을 위해서는 구원을 준비하셨고 교만한 자들의 눈은 비천하게 낮추시리라고 전하는 선지자의 말씀을 듣게 될 때 당신은 다음 두 가지를 깊이 고려해야 한다. 먼저 모든 교만을 내려놓고 순수한 겸손을 취하지 않는 이상 당신에게는 구원에 이르는 문이 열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생각하라. 다음으로 이러한 겸손은 주님께 머리카락과 같이 하찮은 당신의 권리를 양보하는 식의 어떠한 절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생각하라. 사람들 앞에서는 거만하게 행하거나 남을 모욕하거나 하지만 않으면 다소간 우월의식에 의지해도 겸손하다고 불린다. 이와는 달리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은 우리 자신의 비참함과 무능함을 진지하게 의식하고 고꾸라진 우리 마음이 어찌할 수 없는 가운데 품게 되는 가식 없는 복종이다. 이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말씀 모든 곳에 기술되어 있다.
스바냐 선지자를 통하여 전해진 여호와의 다음 말씀은 누가 겸손한 사람들인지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지 않는가. 내가 너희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너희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소망을 둘지라. 그들은 자기들의 가난함을 알고 비참한 상태에 놓인 자들이다. 반면에 교만한 자들은 자랑하는 자들이라고 칭해진다. 그들은 번영을 구가하면서 기뻐 날뛰는 것이 상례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여호와는 자기가 구원하고자 계획하시는 겸손한 자들에게는 자기 안에서 소망하는 것 외에 아무것도 남지 않게 하신다. 이사야는 이를 다음과 같이 전한다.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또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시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당신은 통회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의 상처 때문에 땅에 곤두박질쳐 다시 일어날 수 없는 사람을 떠올리게 될 것이다. 만약 겸손한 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심판에서 높아지려고 한다면 당신의 마음은 이러한 통회로 상처를 입어야만 한다. 만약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강력한 손이 당신을 낮아지게 해서 수치와 불명예에 이르게 하실 것이다. 일곱 번째, 주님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청하심. 우리의 가장 존귀하신 주님은 직접 말씀하시는 것보다 우리에게 비유를 드시는 것을 더 흡족하게 여기셔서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마치 그림을 보듯이 합당한 겸손이 무엇인지 그 형상을 보게 하신다. 주님은 다음과 같이 제시하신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세리의 이러한 행동들을 마치 거짓 절제 표징들이라도 되는 듯이 여기지 말도록 하자. 그는 하늘을 바라보고 있을 뿐 감히 주님께 더 가까이 오지 못한다. 그리고 가슴을 치면서 자기가 죄인이라고 고백한다. 이러한 행동들이 내적 정서의 증언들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한편 주님은 자기들이 다른 사람들 곧 토색풀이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함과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는 것을 감사하는 바리새인의 예를 드신다. 바리새인은 공개적인 고백을 할 때에는 자기가 가진 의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나 자기가 의롭다고 자신하기 때문에 언짢고 불쾌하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떠난다. 하지만 세리는 자기의 불법을 인정함으로써 의롭게 되었다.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니게 되는 겸손에 얼마나 많은 은혜가 베풀어지는지 깨닫게 된다. 우리의 가슴은 이를 깨닫고 우리 자신의 가치를 내세우고자 하는 모든 소견을 완전히 버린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의 자비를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열리게 된다. 우리 자신에 속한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게 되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입구가 막히고 만다. 아무도 이를 의심해서는 안 된다. 그리스도가 아버지의 보냄을 받으셔서 땅에 오신 것은 다음 명령을 수행하시기 위함이었다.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슬픈 자를 위로하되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주님은 이 명령에 따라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만을 청하셔서 자기의 자애에 동참하게끔 하신다. 그리고 다른 곳에서 말씀하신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여덟 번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선물을 받는데 걸림이 되는 교만과 자만. 그러므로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귀를 기울이려면 모든 오만과 자만을 동시에 우리에게서 멀어지게 해야 한다. 오만은 우리 자신의 의에 대한 어리석은 신념으로부터 생겨난다. 사람은 자기에게 무슨 공로가 되는 일이 있다고 여기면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높이느라 여념이 없다. 자만은 행위에 대한 아무 신념이 없더라도 존재할 수 있다. 많은 죄인들이 자기들이 저지르는 악행들의 달콤함에 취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지 않고 다소 졸린 듯이 멍하니 누워있으며 자기들에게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자비를 열망하지 않는다.
우리는 우리가 버려야 할 우리 자신에 대한 어떤 자부심 못지않게 이러한 불민함에서도 벗어나야 한다. 그리하여 어떤 장애도 없이 그리스도께 속히 나아가 텅 비어 기근에 허덕이는 우리 자신을 그가 주시는 선한 것들로 채워야 한다. 왜냐하면 우리는 먼저 우리 자신에 대한 심각하게 회의하지 않고서는 결코 그를 충분히 신뢰할 수 없을 것이고, 먼저 우리 자신 안에 버림이 없고서야 결코 그 안에서 우리의 마음을 충분히 높이 들어 올릴 수 없을 것이며, 먼저 우리가 우리 자신 안에서 절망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결코 하나님 안에서 충분한 위로를 얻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실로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한 신뢰를 전적으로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의 확실성에 의지함으로써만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소유하는 데 합당하게 된다. 아우구스티누스가 말하듯이 우리는 우리 자신의 공로를 잊을 때 그리스도의 선물들을 품에 안게 된다. 왜냐하면 만약 그가 우리 안에서 공로를 찾는다면 우리는 그의 선물들을 얻고자 나아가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베르나르두스는 이런 교만한 자들을 불충한 종들과 훌륭하게 비교하면서 이와 일치하는 입장을 다음과 같이 간략하게 피력한다. 불충한 종들은 자기들을 가로질러가는 은혜를 얻게 되는 공적이 자기들에게 있다는 사악한 주장을 하면서 아주 사소한 것 하나에 대해서도 그 공로를 스스로 취하고자 한다. 이는 마치 창문을 통하여 빛을 받아들인 벽이 스스로 빛을 만들어낸 듯이 말하는 것과 같다. 여기에 더 이상 머물지 말고 간략하지만 일반적이고 확실한 규범으로 삼도록 하자. 즉 하나님의 자비의 열매를 나누어 갖게끔 준비가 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완전히 비워야 한다. 나는 존재하지도 않는 의가 아니라 헛되고 쓸데없는 의의 겉모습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 누구든지 자기 자신에게 안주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자애로우심에 그만큼 더 큰 걸림이 될 것이다. 아멘.